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먹방 촬영을 위해 라이파이티비에 출연하는 장하영입니다.
저는 라이파이티비에 출연한 장예영입니다. 저는 최연소 야구선수에서 최연소 엠브이피가 된 투수입니다.
저희가 먹방을 처음으로 하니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먹방을 먹으러 가볼까요?
먹고 가볼까요? 오야!
맛있겠다.
와, 맛있습니다.
음!
언니, 언니, 나도 깻잎 묻어졌어.
저는 깻잎이 좋아요.
깻잎, 깻잎, 깻잎에다 고기 싸 먹어, 고기.
맛있다.
고기 싸 먹어, 고기. 고기를 올려줍니다.
맛있다. 와, 진짜 배고플 때 먹으니까 더 맛있다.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습니다.
호박도 한번 먹어볼까요?
와, 와, 깻잎이랑 고기랑 조합이 잘 맞네요.
역시 고기.
제가 준비한 매실 차.
매실 시원하고 되게 맛있어요. 새콤달콤. 너무 맛있지?
음.
조금 두툼한 부분이 있는 반면에 네, 되게 맛있는 부분이 많아요. 씹기도 편하고
와.
김치도 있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김치도 주세요.
역시 짱 맛있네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근데 그릇인데?
음. 아, 저는 호박, 호박이랑 고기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재료는 고기, 수박, 전병, 수박죽, 매실차, 깻잎.
이렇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만으로 짱인데요. 진짜 맛있어요.
깻잎이 없어서 배달이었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떡볶이보다 맛있는데요?
당연하죠.
역시 비싼 고기.
이거 어떤 고기인지 알아요?
한우겠죠?
소고기, 소고기. 아, 등심, 등심이었어요.
등심! 그렇죠, 등심이었지.
아, 난 또 소고기라고.
음.
와,
방금 배달 온 깻잎 얼마나 맛있을까요?
백 배, 천 배. 음.
제가 어저께 이 깻잎을 쳤어요.
오!
괜찮아요?
휴지, 휴지가 있습니다.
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이거 맛있으려나?
괜찮습니다. 왜?
이거
음, 맛있다.
전병. 제일 맛있어 보이죠? 한번 먹어볼게요.
안에 뭐 들어있어요?
김치? 고기인가? 음, 좀 부들부들해요. 메밀 들어있대요. 저한테는 좀 매운데 맛있네요. 그래도 정말. 진짜 고기 먹고 살아있으면 짱이죠.
야, 살아있네.
여러분들 깻잎을 붙여봐서 먹어보세요. 고기랑.
깻잎! 하나도 안, 하나도 안 맵고, 하나도 안 짜고, 하나도 맛이 안, 없, 안 없고, 맛만 있어요.
저희가 지금 먹은 거. 그래 말, 맛있다는 말이에요. 음.
와, 너무 맛있다. 네, 조그만 고기. 어?
매실.
매실은 소화가 잘 된답니다.
상큼해. 여기 단호박죽도 있는데요. 직접 끓인 거예요. 본죽보다 맛있어요.
죽이하기보다 맛있어요.
설탕도 안 넣고 포도당만 넣어도 짱이에요. 그럼 고기와 단호박죽의 만남은? 음! 의외로 맛있는데요?
진짜요?
음, 진짜 맛있어, 이거. 짱인데? 아니요?
아무 맛도 안 나는데 고기를 더 시원하게 해주네.
아. <laughs> 아니야, 맛있어.
<laughs> 고기를 더 시원하게 해줘.
짱 맛있어. 깻잎 대땅 그죠? 아우, 간장. 응? <laughs>
역시 고기는 언제 먹어도 꿀이에요, 꿀.
꿀이 아니라 벌, 벌꿀이죠.
벌꿀이 아니라 호랑나비겠죠. 와, 맛있, 너무 맛있어. 찌양인가 뜨양인가.
맛있어. 음.
음, 음,
죽에 심은 거 아세요?
네.
이게 유튜브인데.
안녕하세요.
어!
음, 너무 맛있다.
와.
음, 맛있습니다. 깻잎이 붙었네.
와, 어쩜 이렇게 생겼냐?
어디?
예쁘게 단면체 여기.
나는 이렇게
알았어.
돌돌 말아, 돌돌 말아.
음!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 보여주세요, 시청자분.
자, 이렇게.
아우, 필수다.
에이, 진짜. 깻잎으로 고기를 돌돌 말았습니다.
저거 의외로 맛있을 것 같죠? 맛있어요?
와! <laughs> 쌍따봉이네요, 쌍따봉.
음.
깻잎, 고기, 호박죽의 반응은?
어, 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깻잎에다가 이 여기 있는 모든 재료를 싸보는 거예요.
이것도?
네! 그거 다 먹어봐요. <laughs> 새로 두 개나 생길까요?
애호박도 큰데?
이거 이거 이거. 고기는 먹자만한 거.
다 들어가요?
들어갈 수도 있죠.
꼭꼭 집어 먹어야 되는 거 알죠?
아,
이유. 음,
왠지 <laughs> 이거 이거 좀 보세요, 여러분. <laughs> 이런 거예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음, 깻잎 하나 더 올려. 김밥, 김밥. 하나 더 올려.
김밥? 좀 짧.
김밥처럼. 이렇게.
덮개를 올려서.
우와! 야!
초밥 같은데요?
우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초밥이야 이거 완전.
우와! 깻잎 클리어!
아우 맛있다. 아,
와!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맛있습니다.
한번 꼭 드셔보세요. 음.
음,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어, 매실도 한 번씩 먹어줘야 돼요.
와,
뭐 깻잎이 하나 더 있네.
배가 하나도 안 부르네요. 맛 어땠어?
맛 진짜 맛있어.
인정.
고기탑을 한번 먹어보자.
응?
고기 두 개.
에이, 시간 문제, 시간 문제.
두 개가 가능할까?
시간 문제지. 어? 고기가 먹으면 목 막히니까 깻잎 국물.
정말 맛있어요. 역시 등심.
자, 진짜.
먹어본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는 너무 그렇지.
세 개 하려고요?
네, 당연하지.
좀 얇은 걸로 해봐요. 이거 해볼래?
어, 네. 이렇게. 이렇게. 우와, 역시. 간다.
네.
간다, 진짜 간다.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해야 가능한가?
에? 와. 음. 시간 문제가 아니네.
어.
아. 아. 맛은 없는데 고기를 시원하게 했습니다.
맛은 있다.
에, 그냥 미쳐버려, 호박전에서.
호박죽이거든요.
호박죽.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맞춰? 어떻게 알아?
응? 자, 마지막으로 호박죽에다 한 번 더 시도를 해봅니다. 아주 듬뿍 묻혔어.
아,
대체 이 맛은 무엇일까?
맛은 보통인데.
여러분들 유튜브 라이파이tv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